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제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4일간 벌써 집회가 끝났습니다. 참 은혜롭고 또 성도님들 함께 말씀에 아멘 아멘 하시면서 함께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모습 속에 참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저 역시도 그 예배 자리에서 다시 십자가를 묵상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요. 오늘도 이제 마지막 집회가 이제 저녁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준비 잘 하셔서 기대함으로 또 함께 소망함으로 저녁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역시 고난주간과 함께 진행이 되는데 이제 오늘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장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께서 이제 더 기력이 쇠해지시기 시작했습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미 그전에는 온 땅이 흑암에 어둠에 가득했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가 십자가에 그렇게 고통스럽게 돌아가신 것을 차마 볼 수 없어 하늘을 가리우셨다고도 표현하고요. 또 어떤 신학자들은 인간은 슬퍼하지 않는 그곳에 온 우주가 창조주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찌할 바 몰라 온 흑암으로 덮었다는 표현도 씁니다. 둘 다 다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자연도 하나님도 그러고 계시는 그 중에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47절에 볼까요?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 하나가 이제 죽기 전에 고통을 좀 덜어주려고 신포도주를 갈대에 깨어 이렇게 먹여주려고 했더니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49절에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끝까지 예수님 시험하고요. 끝까지 불신하고요. 끝까지 예수님 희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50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글 번역으로는 영혼이 떠나신 것처럼 보여지는데 사실은 원어를 읽어보면 그가 그의 영혼을 자기에게서부터 보내셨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예수님의 영혼을 강제로 취해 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의 영혼을 스스로 취해 보내셨다는 것이죠. 참 뜻이 깊어요. 그죠? 쉽지 않은 일인데요. 우리 구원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자기의 영혼을 스스로 포기하신 것이죠. 예수님이 딱 돌아가시자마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쫙 찢어지고요. 또 땅이 진동하고 지진이 일어나고 바위가 막 터져나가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슬퍼하지 않았는데 온 지구가, 온 창조물들이 하나님의 죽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는 장면이죠. 바위가 터지면서요, 그 속에서 무덤들이 열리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땅을 좀 깊이 파고, 거기에 이제 사람을 안치하고 그 앞에 바위를 이렇게 막아놓기도 했고요. 그래서 큰 바위산들이 이렇게 착착착 쪼개지면서 그 안에서 이제 죽었던 사람들이 그냥 시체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자던 자들이, 자던 성도들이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되 살아났다는 뜻이죠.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 합니다. 원어로 보면 순서가 이렇게 되는데요. 부활한 성도가 먼저 일어나게 되고 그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게 되고 그 후에 이 부활한 성도들이 그 거룩한 성 안으로 들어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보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이게 쓰인 거기 때문에 만약 이게 거짓말이었다면요, 이 책은 신뢰를 잃게 되는 것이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보게 될 텐데요. 만약 죽었던 사람이 일어난 것이 거짓이었다면 누가 이 책을 믿겠습니까? 그러나 당시 사람들이 이 책을 보고도 아무런 부정을 할 수 없었던 것은 뭐예요? 그들이 그 일어난 시신들을 봤기 때문이죠. 성경은 거짓이 없습니다. 모두 진리입니다. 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자마자 이제 다시 십자가 앞으로 머물게 되는데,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막 바위가 터져나가고 하늘이 어두워지고 막 이런 것을 보며 심히 두려워하고, 그제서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나 보다. 아이고야, 어떡하나 하는 한숨을 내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나중에 하나님을 믿으면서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거든요. 주변에 있는 분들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 전하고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혹 이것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확신을 달라고 기도하면 참 좋겠습니다. 55절 56절에는요, 그 당시에 문헌에서는 잘 쓰지 않는 여인들에 대한 기사가 나옵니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에 있어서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 또 야고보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사실 여자의 언급을 그 당시엔 잘 안 하는데요. 문헌에 특별하게 여기는 지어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오는 인물들이 다 교회에 아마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 사람이 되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당시에 다 있었던 거죠. 보통 연예계 보면 남자 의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보면 남자 의리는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믿음에 남자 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히려 믿음의 용기를 여기서 보면 남자보다 여자가 더 믿음의 용기를 내은 것이 아닌가. 물론 멀리서 남짓 바라봤지만 제자들은 멀리서도 못 봤잖아요. 그죠? 한두 명을 빼고는. 그런 걸 봐서는요, 남녀 믿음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믿음의 용기에는 성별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만이 있을 뿐이죠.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더 믿음, 또 우리 삶 속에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용기, 이것들이 십자가를 힘입어 우리의 뒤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더 강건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을 향한 믿음 잃어버리지 마시고 그 믿음을 더 굳건히 하며 살아가는 성금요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